안녕하세요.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교육부에서는 사도행전 11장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 그리스도에 관한 복된 소식, 하나님의 사랑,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본문 중 일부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말을 시작하자 성령이 처음 우리에게 내려오신 것처럼 그들에게도 내려오셨습니다. 그때 나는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신 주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주신 바로 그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는데 내가 누구라고 감히 하나님을 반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이 말을 듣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허락하신 것이로군요 하고 말했습니다. 아멘. 사실 사도행전 11장의 그 내용은 사도행전 10장에서 일어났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이방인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청해서 데리고 와라 라는 그 말씀을 따로 주시고요. 또 베드로는 욥바에 머물고 있을 때 환상 중에 하늘로부터 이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그 안에 이제 유대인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런 부정한 동물이 간뜩 있었죠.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리기를 이것을 잡아 먹어라. 베드로는 처음에 이 내용을 거부를 해요. 아니, 나는 이걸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요. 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게 하지 말라. 이 일이 이제 세 번 반복된 후에 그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하고 이제 베드로가 이 고넬료를 만나서 그리스도에 관해 증거하기 시작했을 때에, 그렇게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이방인들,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에게 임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이제 그 사람들과 같이 며칠을 더 지내다가 아마 음식도 같이 먹고 그랬겠죠. 그러다 이제 돌아왔는데 그 일에 대해서 이제 유대인들 중에 그 할례를 받은 사람들 중에 이 일을 비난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음식도 같이 먹어서는 안 되고 가까이서도 안 되는데 마치 음식 중에 깨끗한 음식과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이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정결하지만 이방인들은 부정하다. 그래서 그들 가까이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제 율법적인 그런 사고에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를 비난했죠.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그 내용에 대해서 아니에요. 네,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일을 행하셨어요. 그래서 성령이 임했다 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이 좀 길죠. 제가 이 내용을 그 어른 설교에서 할 때는 이제 이 공동체가 변화되는 과정, 그걸 이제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했었고요. 우리 교육부 설교에서는 이제 사도행전의 맥락과 또 복음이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라는 그런 내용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교 중에 이제 세 가지 질문을 했었는데, 하나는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을 읽고 모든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찾아보세요. 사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일종의 우리 선민 사상이라고 얘기를 하죠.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어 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중에 아브라함 한 사람을 택해서 내가 너로 그 복의 통로를 삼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부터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언약을 맺으실 때 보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너를 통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니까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비록 아브라함을 택하셨지만 그를 통하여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복을 받도록. 그리고 사실 구약 성경에는 이제 모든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이 하나님께로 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복음은 처음부터 하나님은 처음부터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셨어 라는 그 내용을 이제 같이 살펴보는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설교 시간에 하긴 했지만 같이 한번 더 읽어보면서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제 유대인들의 율법으로 인해 베드로는 부정한 동물을 먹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부정한 동물을 먹으라고 하셨어요. 제가 이제 이거는 그 설교에서는 자주 그렇게 강조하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 굉장히 갈등이 있거든요. 뭐냐면 율법을 지켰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자, 그럼 둘 중에 무엇을 우선시할 거냐라는 거죠. 근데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율법을 먼저 따라요. 하나님께서 먹어라 라는 그 음성에 나는 먹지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난 율법을 지켜왔으니까요. 어떻게 보면 이제 근데 오늘날은 사실 이 정결과 관련된 율법을 더 이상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가 의로움을 얻게 됐기 때문에 이때는 의로움을 얻는 과정으로서 그 정결을 위해서 이런 음식의 구분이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더 이상 이거는 따르지는 않아도 돼요. 근데 이제 아직 그때는 이게 잘 익숙해지지 않았던 상황이니까 이제 이거를 한번 내가 만약 베드로라면 어떻게 대답했을까라고 이제 하는 질문이었죠. 제가 이 이제 예배를 준비하면서 저희 집 아이들하고 얘기했는데 아이들은 뭐, 네, 안 먹을게요라고 <laughs> 막 그러더라고요. 너무 이제 망설임 없이. 근데 사실 그게 맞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따르는 것. 그래서 이 질문을 나누시면서 그렇지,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세상의 어떤 정해진 규칙이나 제도보다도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는 거야. 여기까지도 나아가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 질문. 사실 이번 설교를 통해서 우리 교육부 설교에서는 굉장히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주변에 혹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았을 때, 아, 그렇구나 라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렇다면 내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 사람을 위해서도 내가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내가 베드로처럼 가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사랑하시는데 이거를 생각해 보기 위해서 사실 이 질문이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함께 다시 나눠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가스펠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What are some things that make us hesitant to reach out to others like Peter was at first? 베드로가 처음에 이제 거부하죠. 나는 부정한 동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라는 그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나아갈 때 우리를 망설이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굉장히 실제적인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도 가족이 나눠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How can we show the love of Christ to people who are different than us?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사실 이 Gentile, 이방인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너무 좀 공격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대인들 말고는 다 이방인들 그냥 카테고리를 하거든요. 흑 아니면 백 이런 식의 이제 흑백 구분인데, 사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구분의 차이를 넘어서죠. 그렇다면 우리가 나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을까? 이런 내용도 나눠보면 참 좋지 않을까요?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이 시간을 이 영상을 같이 보면서 하시기보다는 부모님께서 한번 보시고 그래 내가 저 질문 중에 저거 하나만 해보면 되겠다. 질문 그대로 다 안 하셔도 됩니다. 하나의 질문이라도 좋기 때문에 그 가족과 함께 이 내용을 나누면서 아 그래 우리가 오늘 어떤 걸 배웠지? 그래 하나님의 사랑이 뭐야? 이런 것만 나눌 수 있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가까워지고 부모와 자녀 세대 사이가 신앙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응원하고 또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